죽으니까 진짜 이렇게 영혼이 되어서 내 모습을 볼 수 있구나. 만화 속 얘기인 줄 알았는데. 누군가 왔어.
음, 이름이 어디 보자. 그래, 권민중, 팔십삼 년생.
내 이름 알고 있어.
어때? 죽은 게 좀 실감이 되나?
사자?
저승사자야.
저승사자까지 실제로 있었던 거야? 아니, 그보다 저승사자는 그 사자가 아니잖아!
뭘 놀라고 그래. 어서 따라오기나 해. 갈 길이 멀다고.
어, 어딜요?
저승.
저, 천국이나 지옥에 가는 건가요?
그건 네 종교에 따라 달라. 난 단지 널 이 세상 밖으로 데려가는 것뿐이야.
그, 그렇군요.
한 대 필래?
아까 갈 길이 멀다면서 웬 담배.
안 필 거야.
음. 전 죽기 전까지 입원한 환자였는데도 담배 피워도 돼요?
이미 죽은 몸인데 안 될 거 없지.
아, 그렇네요.
죽으니까 어때?
저, 글쎄요. 사실 중환자실에 왔을 때부터 이미 각오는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그냥
꽤 젊은 나이에 죽었는데 살아온 인생에서 기억에 남았던 건 있어?
기억에 남은 거라. 중학교 삼 학년 때 처음 여자친구를 사귀었었죠. 얼마 안 지나 헤어졌지만. 또 스무 살 때 대학 합격할 때 그 내세울 만한 일류 학교는 아니었지만 부모님께서 진심으로 기뻐해 주셨어요. 친구들과 대천으로 놀러 갔던 것도 기억에 남네요. 제 생일날 같은 과 애들이 깜짝 파티를 해줬던 것도 기억에 남고, 전역했을 때 그 통쾌함도 기억에 남고요. 취업 면접에 여러 번 떨어졌던 것도 기억에 남...
나오지 않았어.
네? 네?
한 번도 나오지 않았어.
뭐가요?
네 얘기 중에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다고. 네가 들고 있는 그것에 대해.
담배요? 당연하죠. 이깎게 뭐라고.
넌 죽고 나서 기억에 남는 것들을 말해보라 했을 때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그런 사소한 것 때문에 죽기까지 했는데 말이야.